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노트북은 에이서의 스위프트 X 에스에프엑스 십육입니다. 스위프트 X 시리즈는 예전부터 저전력 노트북 같은 폼 팩터에 알티엑스급 외장 그래픽카드를 넣어주는 특이한 조합으로 유명했었는데요. 괴랄한 제품인 줄 알았는데 그런 특이한 조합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았어서 인기를 꽤 끌었던 시리즈였거든요. 십사 인치짜리 스위프트 X가 잘 팔리니까 이번에는 십육 인치로 사이즈를 늘려서 나왔습니다. 과연 이 제품도 잘 팔릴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리뷰 제품은 에이서 코리아에서 대여받았지만 돈은 안 받았기 때문에 내 맘대로 리뷰할 거다. 더 많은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JN테크리뷰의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간단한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인텔 십일 세대 타이거레이크 아이 세븐 일일삼구공 에이치 씨피유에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십육 기가바이트 온보드 램, 십육 점 일 인치에 십육 대 구 화면비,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약 백사십구만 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스펙만 보면은 이게 크리에이터 노트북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저 씨피유 이름에 H가 달려있지만 일반적인 사십오 와트급 팔 코어 씨피유가 아니라 삼십오 와트급 사 코어 씨피유라는 사실. 보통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면 씨피유 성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초경량으로 만들 게 아니라면 제대로 된 사십오 와트급 씨피유를 넣어줬겠죠. 그럼 이놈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냐? 요놈의 정체를 상품 페이지에 떡하니 써놨더라고요. 이젠 카페에서도 눈치보지 말고 게임하자! 대놓고 미는 컨셉이었구만. 물론 밈이긴 한데 요즘 이 노트북으로 스벅 입장 가능하냐 안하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제 기준에서 카페에 들고 가면 마음이 불편할 것 같은 노트북은 야, 너 설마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놓고 여기에 죽치고 앉아서 주구장창 게임만 하려는 거야? 라는 소리를 들을 것만 같은 시즈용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얘는 카페 들고 가도 돼요. 그냥 좀 크기가 큰 저전력 노트북처럼 생겼거든요. 그냥 평범한 짙은 회색 상판에 에이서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 외에는 디자인 요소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노트북 하판을 살짝 들어 올려주는 엉덩이 부분에 스위프트라고 적혀있는 것 정도? 저렴한 재질에 뭐라도 해보려고 덕지덕지 이상한 디테일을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는 게 차라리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심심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고사리웍스의 택배 스타일 스티커 팩을 붙여보세요. 완전 안 심심해 보이죠? 노트북을 열면 좀 더 안 예뻐 보입니다. 플라스틱 베젤에 반짝반짝 빛나는 이 은색 에이서 로고가, 아니 이거는 좀 많이 촌스러운데? 알티엑스급 그래픽카드를 넣은 노트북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무시무시한 통풍 그릴, 바깥은 안 보이게 힌지 사이에 넣어줬습니다. 그죠? 카페에서 게이밍 노트북 아닌 척 하려면 외부로 이 통풍 그릴이 보이면 안 되겠죠? 어, 되게 전략적이네요. 이 제품 전체적으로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견고한 느낌이 드는 튼튼한 제품입니다. 그렇지만 포트 하우징이 미묘하게 삐뚤어져 있는 게 디테일이 엄청 좋지는 않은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위프트 X 시리즈가 관심을 많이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체급에 비해 쿨링을 잘 해냈다는 점이었는데요. 요것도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쿨링 설계가 괜찮은지 한번 뜯어봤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의 십사 인치보다는 십육 인치로 사이즈가 커졌으니까 쿨링 스펙도 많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고 기대를 했는데 아니었어. 뭐야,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빈 곳이 좀 많아 보이네요. 하우징은 십육 인치인데 안쪽은 십사 인치 같은 느낌적인 느낌? 설마 케이스만 십육 인치로 만들고 내부 부품들은 십사 인치 그대로 넣은 건 아니겠죠? 보통 알티엑스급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노트북이라면 양쪽에 쿨링 팬을 하나씩 두고 사면 배기로 쿨링을 하는 편인데 얘는 한쪽으로 쿨링 팬을 몰아둔 데다가 배기구도 위쪽 한 군데밖에 없죠. 그래서 약간 실망을 하려고 했는데 의외의 다크호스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여기 두 겹으로 들어간 히트 싱크인데요. 얘가 진짜 열 빼는 데는 짱입니다. 쿨링이 부족해 보이는 구조인데도 발열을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요 히트 싱크 덕에 얼마나 전력을 쓰면서도 발열을 잘 잡는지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면요. 씨피유에 삼십오 와트, 지피유에 사십 와트를 넣어주면서도 코어 온도가 칠십 도는커녕 육십오 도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번 스위프트 X에는 삼십오 와트 등급인 인텔 씨피유랑 사십 와트 등급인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맥스 큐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품들이 제 성능을 잘 낼 수 있는 땅랩 구간에서 내부 온도도 잘 잡았다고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고성능 모드나 밸런스 모드나 저소음 모드에서는 소모 전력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가 않아요. 소모 전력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거는 낮은 성능 모드에서도 고성능 모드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얘기니까 어떤 모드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으로 사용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요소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사실 인텔의 삼십오 와트급 씨피유는 조금 애매하다는 평을 많이 받았었어요. 사십오 와트급보다 살짝 못한 정도의 성능을 기대했지 십팔 와트급보다는 조금 나은 정도의 성능이면 굳이 삼십오 와트급 씨피유를 쓸 필요가 있나? 점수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멀티코어 점수가 에이엠디 라이젠 알 파이브 십오 와트급 씨피유보다도 적게 나오고 인텔 아이 파이브 십팔 와트급 씨피유보다 조금 나은 수준인 걸 보면 저전력 제품군에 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쿨링 설계가 캐리한 덕에 삼십오 와트라는 비교적 높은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싱글 코어 성능은 H급 씨피유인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에이치가 달린 싱크패드 엑스 원 익스트림보다 높게 측정이 됩니다. 싱글 코어 성능이 좋다는 건 작업 성능보다는 게임 성능에 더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게임에 진심인 노트북이었어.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그래픽카드가 달려있지만 저전력 버전인데다가 전력을 딱 사십 와트까지만 넣어주기 때문에 극한까지 지피유를 갈궈서 성능을 끌어올려주는 그런 본격 게이밍 노트북과는 성능 차이가 조금 나는 편입니다. 하지만 극한으로 성능을 뽑아내려다가 감당이 안 돼서 전력이 불안정해지는 노트북들도 간혹 있죠. 이 스위프트 X는 비록 사십 와트밖에 넣어주지 못하지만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최상급 게임 옵션을 고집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오히려 더 쾌적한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임 테스트를 해보니 프레임 값만 보면 딱 사십 와트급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사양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중저사양 게임은 옵션 타협 없이 플레이할 수가 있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중고사양 게임은 옵션을 좀만 낮추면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이한 거는 다른 노트북에 비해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높다는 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이 낮지만 안정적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throttling이 없어서 프레임이 튀는 현상은 어지간한 게이밍 노트북보다는 적다는 거. 카페에서 가볍게 웹서핑 하는 척 하면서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비행기 이륙하는 것 같은 팬소음이 나면 그것도 참 곤란한 일이겠죠. 씨피유와 지피유를 모두 백 퍼센트 부하로 구동을 할 경우에 최대 팬소음은 오십 데시벨 정도로 측정이 되는데요. 요거는 테스트를 위해서 극한으로 굴려본 것이고 실제 고사양 작업을 할 때는 사십오 데시벨 내외 정도로 팬소음이 나는데요. 이 정도는 카페 음악에 묻히는 수준이다. 키보드 표면 온도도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장시간 스트레스 테스트를 한 후에 키보드 좌측 상단의 에프 투 부근이 최대 삼십팔 도, 손이 자주 닿는 키보드 부분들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로 온도가 유지됐습니다. 이 정도면 일반적인 저전력 노트북과 비슷하거나 더 좋은 수준이기 때문에 고사양 작업을 하면서도 발열이나 소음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쾌적하게 느껴지는 제품일 것 같습니다. 스위프트 X는 십육 인치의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그래픽이 달린 모델 치고는 무게가 가벼운 편입니다. 본체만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하는 데다가 충전기도 구십 와트 규격이라서 보통 백이십에서 백팔십 와트 정도 하는 크리에이터 노트북 충전기보다는 훨씬 작고 가벼워요. 하지만 십육 인치 노트북인데다가 십육 대 구 비율이기 때문에 십육 대 십 비율인 십육 인치 노트북보다는 양옆으로 길이가 더 깁니다. 이런 한 면이 긴 노트북들은 아무래도 깔끔하게 싹 들어가는 예쁜 가방을 찾기가 쉽진 않겠죠. 아까 내부 구조를 보여드릴 때 확인하셨겠지만 배터리가 너무 작아요. 용량도 오십구 와트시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고사양 크리에이터 노트북은 팔십 와트시 이상인 걸 넣어주는데 오십구 와트시면 저전력 노트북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블로그 편집 같은 가벼운 작업 기준으로도 배터리 지속 시간은 다섯 시간도 겨우 버텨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피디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 성능 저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카페에서 게임을 하실 때 부끄럽게 어댑터를 꺼내지 않으셔도 된다. 피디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만 꽂으셔도 된다. 그것도 조금 그런가? 피디 충전이 가능한 포트는 왼쪽에 유에스비-C 포트 한 개입니다. 디피 출력도 가능한 썬더볼트 사 포트인데요. 한 개뿐이라서 피디 충전기를 연결하시면 유에스비-C 포트가 필요한 주변 기기를 연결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왼쪽에 디씨인 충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유에스비-A 삼 점 이 젠 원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켄싱턴 lock, 유에스비-A 삼 점 이 젠 원 한 개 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가 달려 있습니다. 얘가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지향했다면 속도가 느리더라도 에스디카드 슬롯 하나는 넣어줬을 텐데 없네요. 이 정도 성능의 십육 인치 사이즈면은 크리에이터용으로 판매할 수 있었을 텐데 과감하게 뺀 걸 보면 진심으로 가끔 게임만 하는 사무용 노트북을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닌가? 디스플레이 스펙은 매우 평범합니다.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엔티에스씨 칠십 퍼센트 색역에 최대 밝기가 삼백 니트급이고요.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저반사 패널이라 일반 사무용으로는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뭐랄까, 가격 대비 스펙 마지노선에 딱 걸쳐 있어서 아슬아슬하게 욕하기 애매한 수준의 디스플레이랄까요? 거기다가 주사율도 육십 헤르츠라 본격 게임용으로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스펙이죠. 제가 백육십오 헤르츠짜리 노트북으로 게임을 하다가 육십 헤르츠짜리 노트북으로 바꿨더니 게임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이십 년 전에는 삼십에서 사십 프레임 정도만 나와도 할만하다 했는데 요즘은 육십 프레임도 <laughs> 부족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좀 정적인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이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주종목이 리듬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이라면 플레이하기에 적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일반적인 키패드 오른쪽에 삼 열 넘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에 키캡도 일반 키보다 폭이 좁아서 되게 불안정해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넘버 패드가 있는 배열을 좋아해서 사 열이든 삼 열이든 들어가 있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스위프트 X에 들어간 넘버 패드는 아, 이렇게 넣어줄 거면 안 넣어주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들어간 모양새가 좀 별로입니다. 타건감은 반발력이 좀 강한 편이라 딱히 고급스럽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키 깊이가 적당해서 누구나 쉽게 적응해서 쓸 수 있는 무난한 키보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트랙패드는 되게 안 좋습니다. 어차피 프리미엄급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심했다. 클릭할 때 깊이가 얕아서 너무 밋밋하더라고요. 클릭을 안 하고 그냥 톡톡 터치만 하는 방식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웬만하면 마우스를 연결해서 쓰시라. 그 외에 특별하게 언급하지 않은 부분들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조금 애매해요. 스피커도 음악 감상용으로 듣기에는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고요. 마이크도 가격 대비 품질이 약간 떨어져서 게임을 하면서 보이스 챗을 쓰신다면 별도 마이크나 헤드셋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웹캠도 칠백이십 피 해상도라서 화상회의용으로 그럭저럭 쓸만한 수준인데 안면인식 기능도 없고 웹캠 커버도 없습니다. 아니 그래도 백만 원 넘는 노트북인데 안면인식 없는 건 그러다 치지만 웹캠 커버가 없는 거는 조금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안 넣어줘? 보통 일 점 팔 킬로그램 무게에 십육 인치 크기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용인 크리에이터 노트북인가 보다 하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씨피유도 삼십오 와트급이고 디스플레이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십육 대 구 화면비고 포트도 부실하고 여러모로 크리에이터용으로 쓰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면 게이밍 노트북인가? 라고 하기엔 체급이나 성능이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 노트북이 누가 쓰기에도 애매한 이상한 제품이냐? 라고 하기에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카페에서 눈치 보지 않고 게임하자! 에 딱 맞는 제품이긴 합니다. 평소에는 사무용, 학업용 노트북처럼 쓰다가 가끔 중저사양 게임도 십육 인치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 아닌가. 제 생각에는 가격대나 스펙으로 미루어 짐작해 볼 때 공강 시간에 가볍게 게임하면서 시간을 때우고 싶은 대학생들에게 좋은 노트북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소에는 학업용 노트북으로 쓰다가 시간이 날 땐 가볍게 카페나 빈 강의실에서 로아 카던하고 일퀘 쓱싹 해치우는 거지. 그래야 저녁에 맘 편하게 레이드 돌. 새학기 시작한 김에 새 노트북을 살 기회가 생겼다. 삼성, 엘지 노트북을 사는 게 간지가 날 순 있어요. 하지만 과제하는 척하면서 가끔은 카페에서 게임을 하고 싶다 한다면 실속 있는 건 요 스위프트 X다 이 말입니다. 저희가 리뷰한 제품은 씨피유가 아이 세븐인 모델이었지만 실제 구매해서 사용을 하신다면 가성비가 좋은 아이 파이브 모델을 추천을 드리고 아이 파이브 모델 기준 백이십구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은 금액입니다. 하지만 에이서는 분명 세일을 할 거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면 조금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이렇게 된 김에 카페 가서 게임 한 판 하고 올까? 다잉라이트 퀘스트 하나 미는 거 어때?